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철학입니다. 제가 공부를 한평생 하면서 항상 옆에 두고 되새김질했던 문구가 있습니다. 바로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논어의 위정편에 나온 공자의 말인데요. 공자는 제자인 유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유, 자네에게 어떤 것을 안다는 것에 대해서 말해주겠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참으로 아는 것일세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확실히 구분하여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앎이자 지혜라는 뜻입니다. 유는 공자의 제자인 자로로 매우 용맹했으나 때로는 모르는 것을 아는 채 하기도 했습니다. 공자는 그를 깨우쳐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진짜 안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는 것을 정확하게 안다는 확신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확신을 가질 정도로 정확하게 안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나마 알고 있는 작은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 밖의 모르는 모든 것들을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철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